우리 4절에서 5절 한번 보실까요? 우리의 옛사람 완전히 죽고 누구예요? 그리스도가 연합하여 그 부활에까지 동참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성경에서 말하는 연합이라는 의미는 그리스도에게 뭐라고요? 접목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의 노력과 수고로 어떤 둘이 합하여진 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찾아오셨고 그분으로 우리는 접붙임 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새 생명을 얻게 된 거죠. 여러분, 가지에게 무슨 생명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가지가 어느 날 깨달아서 아, 내가 포도나무한테 붙어야지 하고 짠하고 붙어질 수 있습니까? 아니죠. 우리는 근데 간혹 그렇게 착각들을 합니다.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로 뭐요? 우리는 완전히 접붙임 되어진 거예요. 우리의 세례 받았다는 그 고백은 이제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되어지는 겁니다. 단순히 세상 가운데 교회 가운데 선포가 아니라 와, 내가 이제 예수 없으면 못 살겠구나. 여러분, 그렇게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계속 이제 죄에서 죽었다라고 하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하니까 어떤 도덕과 윤리와 어떤 우리가 흔히 하는 범죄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이제 뭔가 정결하고 깨끗한 세상에서 말하는 어떤 그런 삶을 얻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힘의 방식, 아, 내가 하면 된다는 나의 힘의 방식과 나의 계산된 방식, 우리가 생각하고 나의 고민 가운데 생각하는 그 힘과 계산된 방식에서 뭐요? 나를 채우기 위한 삶에서 뭐요? 하나님이 없는 상태, 그것이 뭐라고? 그것이 바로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상태. 그래서 죄는 뭐요? 과녁에서 비껴나다라고 이렇게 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뭐요? 멀어지는 상태. 하나님과 멀어지니 우리 사이에 뭐가 생기죠? 공간, 결핍이 생겨나죠. 우린 그것을 무엇으로 채우려고 합니까? 세상의 재물과 세상의 욕심과 세상의 나를 위한 채움과 이러한 것들을 끊임없이 채워넣죠. 그렇게 채우다 보면 무언가 되어질 것 같으니까. 하지만 어떻죠? 그 채워짐으로 인해서 생겨나는 것들이 바로 죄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니 예수 안에서 우리가 이미 뭐요? 의롭다 선언되어지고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삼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놀라운 사실은 성경은 완전히 죽으면 뭐 한다고요? 완전히 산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완전히 죽어서 완전히 사는 삶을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여러분, 완전히 죽고 완전히 살게 됐다는 것. 그럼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이제 완전히 살았으니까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변제해 주셨으니까 이제 한번 신나게 한번 살아봐야지. 마음껏 살아봐야지. 막 살아봐야지. 다시 첫 번째 질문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지 않나요? 그냥 그렇게 되니까 기독교를 관념으로 생각의 어떤 종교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기독교는 뭐요? 실제입니다. 실제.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8절에서 11절을 쭉 보시면 뭐에 대했냐면 죄에 대하여 죽은 성도들이 하나님에 대하여 산자라고, 하나님에 대하여 산자라고 살아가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죠? 우리는 일평생 예수 없이는 살 수 없는 삶이구나. 그거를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아, 내가 예수 없이는 이제 살 수 없는 삶이구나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인간은 언제든지 어떻게 되죠? 죄 유혹 가운데 넘어질 수밖에 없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먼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감격을 한 번쯤은 다 맛보셨을 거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알 수 없는 눈물도 흘리셨고 죄의 고백도 하셨고 회개도 하셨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눈 적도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떻죠? 눈에 보이는 문제와 어떤 죄 유혹과 이런 것들이 찾아오면 우리는 어떻게 되죠? 다 잊어버립니다. 때로는 그 10가지 재앙과 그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의 분명한 역사가 있음에도 우리는 뭐죠? 또 내가 끊임없이 요구되는 그 삶의 하나님의 침묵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되죠? 불만, 불평으로 가고 그것들이 뭐요? 죄로, 나중에 그 죄는 우리에게 사망에 이르게 되죠. 우리는 또 여전히 하나님의 침묵에 대해서 불만, 불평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했던 8절부터 11절에 뭐라고 소개되어 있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에 우리가 고백했던 것처럼 주님의 시간을 기다리는 우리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